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 자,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차이가 뭘까요? 차이. 자, 겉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카페에 앉아 있을 때나 지하철에 있을 때, 혹은 뭐 사우나에 있을 때, 골프를 치실 때, 저 사람이 크리스천인가 아닌가 알 수 있나요? 모르죠. 그 모습만 가지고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언제 다름이 나타나느냐? 물론 오늘 주일날 주일 성수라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가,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는가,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 집에 문 앞에 뭐 교패가 붙어 있구나, 뭐 이 집을 들어갔더니 뭐 말씀이 있구나, 이런 부분으로도 구분이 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차이가 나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삶의 예배를 드리느냐에서 그 모습이 드러나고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이것을 위해 점검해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배는 무엇인가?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의미와 정의는 무엇인가? 라는 거죠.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모임, 이런 것들이 예배의 전부일까? 절대적으로 중요한 예배입니다. 이 모여지는 공동의 예배는, 이 회중의 예배는 굉장히 중요한 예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인가 하는 데서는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예배의 이미지가 우리에겐 뭘까요? 예배가 무엇으로 우리에게 이미지화되어 있습니까? 어떤 아이들에게 질문을 했더니 이 아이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배는 엄마가 떠들지 말라고 하는 시간이에요, 목사님. 어떤 학생은 기도 시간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느냐? 그랬더니 눈 감고 있어도 엄마가 터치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자, 졸지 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의 기억은 뭐예요? 예배가? 예배는 어머니의 무서운 얼굴입니다. 예, 어머니의 무서운 얼굴. 너 집에 가서 봐. 네, 예배가 끝나지 않기를 이 아이는 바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예배에 있어서 이 어린 아이의 이미지는 이와 같다는 것이죠. 그 우리의 이미지는 어떠합니까? 자, 우리의 예배의 모습도 때로는 이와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저 습관에 따라서, 때로는 의무감 때문에. 물론 이것도 귀합니다. 그런데 삶의 예배는 때로는 따로 되어진다는 점, 삶의 예배는 이것과 전혀 별개로 살아간다는 점, 그 점이 우리에게 먼저 점검이 되어야 합니다. 자, 본격적인 예배는 언제일까요? 이 주일에 드리는 모든 예배를 최선을 다해서 드리잖아요. 오후에도 찬양대가 서는 거에 깜짝 놀랐습니다. 모든 예배를 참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시는데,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는 사실 한 주의 시작의 포문을 여는 거예요. 한 주의 시작에 저 문을 열고 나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본격적인 예배는 시작이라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이 예배는 정말 프로페셔널답게 치러져야 할 리허설과도 같습니다. 본 예배이지만 삶의 무대를 잘 나아가기 위해서 삶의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한 리허설과도 같은 예배가 바로 이 예배인 것이죠. 자, 우리의 예배는 이 이후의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순간순간 마주하게 되는 모든 상황들, 우리의 속한 모든 관계, 그리고 인생의 큰 문제가 찾아올수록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키며 예배하고 있는가가 우리가 지켜내야 할 삶의 예배인 것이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려지는 예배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구분되어지는 것은 예배 행위가 맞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주일에 교회를 가느냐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전부가 아니고 삶에 나아가는 예배의 자리에서 그 예배, 우리가 성도인지 세상 사람인지가 차이가 나게 될 것입니다. 자, 본문에서 바울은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받을 성도들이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할 대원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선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앞서서 먼저 우리 몸에 대한 사용 방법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 몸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고 해요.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자, 몸으로 드리는 예배, 이것이 영적인 첫 번째 예배의 단계입니다. 오늘 두 가지로 볼 텐데 1번은 몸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자, 칼이 있습니다. 똑같은 칼이 있어요. 이 사시미라고 하죠. 이 사시미를 일식 셰프가 잡으면 뭐가 되죠? 기대가 됩니다. 어떤 우리 마음에 기대감이 생겨요. 이 사시미를. 고든 램지가 칼을 잡으면 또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 사시미를 누가 잡아요? 일본의 그 야쿠자들이 잡으면 어떻게 되죠? 공포가 되죠. 우리는 식당에 가서 칼 잡은 모습에는 쫄지 않습니다. 근데 누가 우리 집 문 앞에서 밤에 칼을 들고 있다면 겁먹을 것입니다. 같은 도구예요. 같은 도구인데 누가 잡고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용도가 됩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몸을 도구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의 몸은 몸의 사용자가 누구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을 내 뜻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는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자, 누가 우리의 몸을 붙들고 사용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의로운 도구도 될 수 있고 불의한 도구도 될 수 있습니다. 자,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절 상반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려라. 여기서 너희 몸이라고 하죠. 이 너희 몸은 우리 존재 전체 또는 삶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전체의 사용자가 누구이냐? 주일 예배 때는 우리의 사용자가 하나님이시고 나머지 6일에는 우리의 몸의 사용자가 우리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너희 몸, 우리 존재 전체, 삶 전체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삶 전체의 사용자가 누구인가? 또한 드리라 라고 해요. 끝에 드리라. 이것은 이전까지는 자신을 죄에게 바쳤던 삶이었다면 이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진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산제물이 나옵니다. 산제물. 자, 원래 제물이 뭐죠? 성경에 나오는 구약의 제물이 뭡니까? 잘 아시죠? 죽여서 바치는 희생제물이에요. 제물은 죽여서 바치는 겁니다. 희생 잡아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제물은 산채로 드리는 제물을 말해요. 죽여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과거 구약의 예배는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잖아요. 이게 구약의 예배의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산제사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제 우리의 자아는 죽는 것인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살아 역사하시기에 그러한 삶이 우리가 산 제물로 드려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했다면 우리 몸에 대한 이제 권리를, 아니 우리의 삶의 모든 권리를 하나님께 드림이 마땅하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의 주인, 모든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 이것이 몸을 제물로 드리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영적이란 표현도 이러한 뜻을 쉽게 가지고 있어요. 마땅한. 그러니까 영적 예배는 좀 어려워요. 영적 예배. 그런데 이렇게 바꾸어 보면 마땅한 예배라고 바꾸어 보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영적 예배는 마땅한 예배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어떤 예배죠? 제단에서 피를 흘리는 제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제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향기로운 향기를, 냄새를 이 세상에 풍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땅한 예배, 영적 예배의 모양이에요. 자, 세상에 드려질 것인지 하나님께 드려질 것인지를 비교할 때 어떤 게 우리에게 마땅한가의 문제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드려질 것인가, 하나님께 드려질 것인가를 질문했을 때 뭐가 우리에게 마땅한 예배냐, 뭐가 우리에게 마땅한 영적 예배냐를 점검하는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바울이 왜 이런 말씀을 그것도 세상 사람들이 아닌 형제들아 라고 하면서 권면하고 있을까요? 형제들아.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이 말씀이 꼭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당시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 형제들에게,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주일에만 예배하고 나머지 삶은 내 맘대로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해요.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 모양은 제대로 갖추지만 삶의 예배의 그 능력은 부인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오늘 교회의 모습에서도 그러하듯이 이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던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의 외식적 삶의 모습들이 여전히 나타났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여러 가지 외식적인 것들에는 신경 쓰고 본질의 삶에서는 힘들고 어려운 부분, 세상을 따라가는 부분에서는 다 타협하고 살아갔던 것이죠. 그렇기에 바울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오늘과 같은 권면을 시작한 것입니다. 바울은 진정한 경건의 능력을 경험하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갈라디아서 말씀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우리의 삶을 산 제물로 드리는 모습인 거예요.
내 자아는 십자가 앞에 못 박고 예수님만 살게 하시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나타나야 할 마땅한 예배, 영적 예배의 모습이 됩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직장, 사회 어느 곳에서든지 모든 삶의 과정 속에 예수님만, 그리스도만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그 삶을 바울은 경험하였고, 또 당시의 형제들이, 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마땅한 예배의 모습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 즉 세상 사람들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자들이 지켜야 할 대원칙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계속해서 바울은 영적 예배, 우리 몸의 사용 설명서를 가르쳐주고 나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예배는 무엇인가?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에게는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소망이 생겨요. 이전에 내 삶이 잘못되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무엇일까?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지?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선택을 하지? 이런 궁금증이나 소망들이 생겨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계십니까? 자, 옆에 성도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계신가요? 예. 여기는 사실 뭐 오후 예배까지 주일에 이렇게 성수하실 분들이면 이런 질문에는 뭐 다 당당히 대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아까 청년들에게 질문했더니 이 질문에는 뭐 거의 다 뭐 나부끄러운 모습을 하고 표정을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질문을 조금 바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열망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소망이 있으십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이 청년들의 표정이 훨씬 더 밝아진 거예요. 자, 이런 열망이나 소망은 다 갖고 있거든요. 우리가 예배하는 자들이라면. 자, 구원받은 성도의 삶에 사용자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열망이 바로 이러한 거룩한 영적 예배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죠. 하나님, 아버지요, 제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삶으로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선하시고 얼마나 완전하시고 얼마나 완벽하신지를 알고 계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원의 계획과 열망이 담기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신 계획이었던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가 따를 수 있는 방향이 여전히 두 가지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여전히 두 가지로 존재한다고 해요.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한 가지는 이 세대입니다. 오늘 주일 말씀에서도 많이 강조해 주셨죠. 이 세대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세대와 하나님의 뜻이라는 두 가지 갈래가 있는 거예요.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당시에는요, 당시 이 본문의 시대는 100만 명이 넘게 살고 있는 세계 최대의 도시의 배경이었어요. 장엄한 건물들과 화려한 문화들이, 그리고 절대 대적할 수 없는 어떤 모든 것들이 이 안에 가득한 멋진 도시였습니다. 멋진 도시. 누구나 가보고 싶었고 배우고 싶었고 유학을 떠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절대 거부하거나 거역할 수도 없는 곳이었어요. 그러나 이 속에는, 이 화려함 속에는 뭐가 있었죠? 많은 노예들, 많은 살인, 탐욕, 부와 명예, 자신이 신이 되려 하는, 그 황제가 신이 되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 왕좌에 앉고자 하는 인간의 최고의 악함도 동시에 했던 문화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화려한 것, 이 인간의 모든 욕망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본받지 말라고 하시는데 본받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하고자 하는 건 많죠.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님들 하고자 하는 것 많으시잖아요. 그냥 그대로 이 세대에 하는 모든 풍조를 따라가는 것은 때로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훨씬 넓고 쉬운 길이에요. 자, 세상에는 굉장히 잘못된 것이 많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가치임을 깨닫고 본받지 않기 위해서는 다른 갈래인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를 받아야 해요. 이 시대를 역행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전인격적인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기준 자체가 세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바뀌어져야 하는 거예요.
자, 망가져버린 요리가 있습니다. 뭔가 찌개를 끓이다가 냄비가 너무 많이 탔어요. 그럼 탄 냄새가 막 그 요리에 다 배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요리를, 이 탕을 살리려고 온갖 산의 진미들을 추가해요. 그런다고 이 요리가 살아납니까? 아니죠. 그 재료들만 버릴 뿐입니다. 자, 그 요리를 살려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예 그릇을 바꾸고 아예 베이스를 뒤집어서 다시 바꾸어내서 새로운 그릇을 준비해서 거기에 다시 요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자 우리의 모든 그릇을, 우리의 본질을 바꾸어야 해요. 어떻게 해요? 결단함으로, 우리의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함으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과 그릇을 새롭게 하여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에는 어떠한 노력이 필요할까요? 어떠한 힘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뭐라고요? 뜻을 정했대요. 뜻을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했을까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자 내가 해야 할 것은, 이 순간에도 내가 할 것은 무엇인가, 그것을 고민하며 뜻을 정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뜻을 정할 때 다니엘은요, 걸어야 했던 것이 있었어요. 걸어야 했던 것. 뭘까요? 목숨입니다. 이 뜻을 하나님의 뜻과 같이 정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했어요. 왜요? 이 포로 시대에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게 되는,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였던 다니엘은 많은 교육과 사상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사상 교육을 받고 이름조차 변화되었잖아요. 정체성이 바뀌려고 하는 모든 그런 것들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정하는 것은 그 다니엘에게는 가당치도 않은 일이었습니다. 무엇을요? 목숨을 걸어야 하는 문제였던 것이죠. 자, 이것만큼 상황 윤리를 대고 합리화하기 좋은 것은 또 없습니다. 이 음식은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것이 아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어쩔 수 없다. 자, 그러한 신앙생활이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은 다수의 의견이나 그런 상황을 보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의 삶의 결단이 가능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정했기 때문입니다.
이 세대를 따르지 않고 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항상 그 중심이 하나님이 담으시는 모든 것으로 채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격 내부에 변화를 일으키시는 성령님에 의해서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 이 세대와 구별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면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으로 내 마음이 옮겨져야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차인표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내가 주식에 관심을 두니까 온통 주변이 주식하는 사람들이더라. 그런데 구제와 섬김을 하기로, 기부를 하기로 관심을 두니까 섬기기를 기뻐하는 사람들로 주변이 채워졌다. 저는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인생에서 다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사회의 문화, 여러 가지 사회의 친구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했을 때 주변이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와 성도들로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결단하고 나아간다면 어느덧 주변은 거룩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세상의 관계는 하나둘 정리가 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그 모임과 공동체는 더욱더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점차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모양이 되어간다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은, 여러분의 속한 삶의 모양은 어떻게 채워져 있고 변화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몸을 지배하는 것은 사실 생각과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구로 사용되려면 먼저 이 마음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변화라는 단어가 변화를 받아야 한다라는 이 수동태로 쓰였어요. 변화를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변화의 조건을 형성하기만 하면 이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분되어서 나뉘어져서 살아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구별되어야 하잖아요. 우리의 변화의 조건은 그런데 이미 주어졌어요. 우리의 겉이 어디, 우리의 주변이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의 변화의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쳐주신 구원받은 자녀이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서 그 인도하심을 받고 따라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를 받고 그 변화의 조건이 이미 형성되어서 이 변화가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이 능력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부패될 수 있는 상황이나 조건들을 멀리 하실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들로, 은혜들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뜻을 두었고 또 어떻게 마음을 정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변화의 조건은 무엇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주변은, 내 삶은 어떻게 달라져 있습니까? 시편 108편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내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정한 시편 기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으로 우리를 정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변화를 받고 마음을 함께 하나님께 정하고 뜻을 따를 수 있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북한의 말이 있다고 해요. 북한에서는 당이 결정하면 우리도 합니다. 당이 정하면 우리도 합니다. 라고 하는 구호가 있다고 합니다. 자, 뭐 북한의 다른 문화를 우리가 따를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세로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정하시면 우리는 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시면 우리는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을 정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고민에 빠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되었는데 그 기쁨이 충만한데 그 결단이 안 되겠습니까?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이 순간부터, 이 예배가 마치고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부터 내 삶의 환경과 여전히 그대로인 우리 삶의 문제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로 뜻을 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하신 이야기가 있어요. 최후의 선택은 항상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사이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항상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사이의 선택만 남는 거예요. 마지막 선택은 이 세대를 본받는 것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에 그 선택만 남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드려야 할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영적 예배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생각을 바꾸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것이 이 예배의 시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모든 형제들을 대상으로 선언하는 바울이 선언했던 삶의 대원칙입니다. 그 원칙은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것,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더욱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삶의 모든 선택의 자리 가운데 내 자아는 죽고 내 뜻은 꺾고 기꺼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들을 하는 것입니다. 본문 1, 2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라는 말씀을 반복했던 것처럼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 우리의 창조되는 목적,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 여기에 있음을 깨닫고 날마다 삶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